자, 그러면 저희 빠르게 <clears throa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난이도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시제 문제가 좀 평소랑 좀 다르게 나왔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을 것 같고, 그리고 뭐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평소랑 조금 다르게 보통은 사실 if절에 동사 힌트가 나오고 주절 동사를 찾아라라는 게 보통인데, 이번에는 반대로 if절 동사를 찾아라라는 문제가 되게 정말 오랜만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신기하네 하셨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조동사는 쉬웠는데 연결사에서 한 문제 정도 조금 단어 뜻 잘 몰랐다 하시면 어려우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법부터 얘기를 하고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가정법 언제나 그렇듯 과거 완료 세 문제 그리고 과거 세 문제가 나왔고요. 특이했던 게 저희 과거 완료에서 20번 문제가 우리 보통 과거 완료면 어떻게 되죠? if절 동사가 이제 또 if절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had pp가 나오고 그리고 주절에 주어 나오고 would, could, should, would, could, might, have pp. 또 보통 요거 찾아라. would, could, might, have pp를 찾아라라는 문제가 나오는데 이번에 20번 문제는 앞에 had pp 부분을 찾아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좀 조심하셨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정법 과거가 8번, 17번, 25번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제를 <laughs> 가볼게요. 자, 여러분 시제 많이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제 기억에 1번 문제가 시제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가장 처음 나온 문제 정답 뭐 하셨어요? 왼쪽에 있었어요. 왼쪽 2번이에요. 감사합니다. 자, 2번 현완진 하셨다는 분 계시고요. 현재 진행 잘하셨어요. 이번에 진짜 오랜만에 맨날 right now만 나오다가 at the moment 라고 하는 힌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이 정답이었어요. 그래서 at the moment 그리고 at this moment, as of this moment 이런 식으로 나오면 무조건 현재 진행이다 라는 걸 기억하고 계셨으면 right now는 없지만 이거 현재 진행이 맞네 라고 잘 가셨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나왔던 문제도 좀 어려웠어요. 7번 문제였다고 기억이 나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 뭐 걔가 무슨 시험 뭐 대학에 합격했나? 그래서 다음 가을에 어디 어디를 향해서 떠나도록 예정이 되어 있다. is set to leave for 장소 그리고 next fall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문장 끝나고 there 거기에서 그리고 주어 나오고 빈칸이 나왔는데 다음 가을에 여길 갈 거야 라고만 나오고 그냥 끝났어요. 거기에서. 그래서 해석을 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어? 다음 가을이니까 next fall이면 미래겠네. 그래서 미래 진행 가셨을 것 같아요. 그럼 잘하셨어요. 누구시죠? 제이한스님. 그렇죠. 미래 진행 정답이고요. 그리고 또 책 도움 많이 되셨다니 다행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 번째 거 미래진행. 그 다음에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우리 힌트가 뭐였냐면 이거 무슨 운동선수를 TV로 바라보는 뭐 그런 내용이었어요. 힌트로는 since his first game 이었나요? 그거 하나 나왔고, 그리고 앞문장에 지금 그가 무엇 무엇을 차고 있는 것을 보고 있다. is wearing이라는 현재 시제 나왔어요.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이 10번 문제였던 것 같아요. 요거 현재 완료 진행 정답이었고요. 그 다음에 14번은 뭐 쉬웠죠. when 과거 시제. 그래서 정답은 과거 진행이었고, 23번에 요것도 약간 헷갈리셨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 남은 게 지금 사실 두 개 남았죠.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이렇게 두 개 남았기 때문에 그것만 앞에 문제만 잘 푸셨으면 사실 안 어려웠을 23번인데 그게 아니라 나는 앞 문제들도 좀 헷갈렸다라고 하시면 좀 헷갈리셨을 수 있는 문제죠. 얘네들이 이제 spring break, 봄방학이 거의 짧은데 거의 끝나가고 있고 her roommates들이 전부 다 came from 뭐 came back from their hometowns 뭐 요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여자의 주인공이 나오죠. 주인공이 얘는 언제 있었냐면 the week before, 한 주 전에 와 있었다라는 게 우리 정답을 골라라 라는 빈칸이었고, 선택지에 현재 두 개, 미래 한 개, 과거 한 개. 그래서 과거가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얘가 바로 과거 완료 진행이 정답이었습니다. 그리고 26번은 너무 쉬웠죠. By the time 주어 현재 시제 그리고 for 숫자 기간. 그래서 미래 완료 진행이 정답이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순서대로 현진, 미진, 현완진, 과진, 과완진, 미완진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동사 우리 아까 <laughs> 1번에 나왔다라고 하셨던 게 decide죠. decide to부정사. 그 다음에 11번에 end up ing죠. end up ing, applying 나왔고요. 그 다음에 16번에 우리 명사 뭐 six였는지 하여튼 뭐 extra months 그리고 명사 나왔으니까 뒤에는 당연히 to부정사 정답 될 거고요. To reform. 그 다음 21번에 keep ing 받아야죠. 그래서 keep, kept 뭐 과거형 나왔고 making mistakes. 그 다음에 22번에 wish to부정사 받는 애죠. wish to survive였나? 그리고 24번에 prevent ing 받는 애입니다. 그래서 prevent aging까지 6개 예쁘게 3 더하기 3으로 잘 나왔고요. 이번에는 명사 뒤에 to부정사 넣는 거 한 문제 빼고 나머지 다섯 문제가 전부 다 동사의 목적어 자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너 잘 외워왔냐? <laughs> 어떤 동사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고 어떤 동사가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지 잘 외워왔느냐를 물어보는 확인하는 문제들이었습니다. should 생략 문제 뭐 너무 쉽게 나왔죠. 이번에는 헷갈리는 선택지도 없었고 4번에 mandatory라고 하는 형용사 뒤에 that 주어 빈칸 동사 원형. 그 다음 13번에 recommend라고 하는 동사 뒤에 that 주어 빈칸 동사 원형 골라주셨으면 되고요. 관계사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9번이 아주 약간 헷갈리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9번이 scientist가 이제 선행사로 나왔고 쉼표 없이 빈칸 나왔습니다. 그리고 선택지 안에 당연히 사람이니까 what 그리고 which 지우셨을 거고요. who랑 whom 이렇게 두 개, 둘 중에 이제 고르는 건데 whom 같은 경우에 뒤에 목적어가 생략돼 있었고 who 같은 경우에 뒤에 주어가 생략돼 있었어요. 그래서 문법상으로는 둘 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 애였는데 해석해 보시면 우리 그 선행사가 과학자였기 때문에 과학자가 뭐뭐를 연구한다가 되어야겠죠. 그래서 who가 정답이 됐고요. 19번에 요거트 무슨 and 이상한 뭐 이름 나왔어요. 그 뒤에 쉼표 빈칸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 너무 쉬웠죠. 사람 아니니까 who 빼셔야 되고요. 그리고 쉼표 있었으니까 that 빼셔야 되고요. 선행사 있으니까 what 빼고 정답은 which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조동사를 가보죠. 조동사 일단 첫 번째 5번에 너무 쉬웠죠. 5번에 Some animals have the ability. 그래서 어떤 능력이 있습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우리 알죠? 능력은 뭐죠? 능력은 can이죠. 그래서 이거 무슨 능력이 있어요? 끝나고 나서 아까 말씀하셨던 birds 그리고 turtles and whales 나왔던 게 바로 이 문제입니다. 얘네들이 뒤에 빈칸 can이냐 뭐 must냐 뭐냐 물어봤는데 can 정답 돼야죠. 앞에 ability라는 힌트 나왔으니까 can sense their 뭐 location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can이 정답이 됐고요. 15번 문제, 15번에 얘도 어렵지 않았어요. 우리 커미션 관련된 거. 라이언이 굉장히 많은 커미션을 받고 있다, 요즘에. 그래서 커미션이 돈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의뢰라는 뜻이 있어요. 의뢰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그게 more than he can handle. 그가 다룰 수 있는 걸 넘어서게 더 많이, 그것보다 더 많이 받고 있어요. He has realized that. 그가 깨달았어요. 그는 그 다음 he 빈칸 나왔죠. Decline further request. 그 이후에 또 다른 요청을 거절해야겠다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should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두 번째 거 should, 첫 번째 거 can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연결사. 연결사 첫 번째 문제는 너무 쉬웠죠. Native Americans가 얘네들 Japanese의 무슨 후손인 것 같다라고 많이들 알고 있었어요 라는 게 문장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접속 부사 자리 빈칸. 그 다음 뒤에 문장이 얘네들 그 뭐 치아겠죠? Dental 어쩌고저쩌고 나왔으니까 이거를 분석해봤더니 사실은 시베리아 태생이더라 라는 게 뒷문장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앞문장에서는 일본 태생인 줄 알았어. 그리고 뒷문장에서는 시베리아 태생이었어. 그래서 그렇죠. 오연님. However 정답 되죠. 하지만 이라는 게 정답 돼야 되고요.
18번은 우리 줄리아나라고 하는 걔가 상을 받았다라고 하는 문장이었어요. 근데 이게 she earned her first award, 첫 번째 상을 어떻게 받았는지에 대한 설명인데 우리 종속 접속사 나왔고요. 첫 번째 상 받았어가 주절, 그 다음 종속 접속사, 그 다음 뒷내용이 뭐였냐면 disarmed 뭐 bomb이었던 것 같은데 무슨 폭탄을 해체시켰대요. By wetting it. 그것에 오줌을 쌈으로써. 자, 그러면 얘가 뭔가의 부상을 입었다는 게 아니라 얘가 폭탄을 해체시킨 거예요. 수동태 아니고 능동태 나왔고요. 그래서 얘는 이거 이거 한 뒤에 이걸로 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after 이 정답이 돼야 돼요. 일단 걔 해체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상을 받았습니다는 안 되죠. 그래서 although 안 되고요. 그 다음에 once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once랑 after의 차이점은 once는 무엇 무엇 하자마자 바로 그 직후에 란 뜻이에요. 근데 걔가 이걸 쏘자마자 오줌을 싸자마자 그리고 나서 바로 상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after 이 정답이 되어야 하고요. 요거는 이제 however 하나, after 하나 정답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폭탄. 다들 잘 기억하고 계시는군요. 제가 청취는 제가 지금 오늘 두 번째 그거잖아요. 두 번째 이렇게 라이브로 혼자 이제 총평을 하고 있는데 두 번 다 도저히 청취는 정리할 시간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청취는 마지막에 한 5분 정도 짧게 기억나시는 문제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그거에 대해 답변 드릴 거고요. 독해만 저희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독해 난이도. <clears throat> 독해 난이도. 그냥 막 엄청 무난했다, 쉬웠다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선택지들이 약간 좀 짜증나게 나왔던 문제들이 있었고, 그래서 한 4.5 정도는 독해에서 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알버트 반두라라는 거부터 가볼게요. 자, 53번부터 가볼게요. 53번에 얘 뭘로 가장 유명하냐라고 물어봤었던 건데 얘가 studying으로 시작되는 선택지였어요. 뒷내용은 <laughs> 기억이 제가 안 나고 studying으로 시작했던 선택지. 나머지가 다 너무 말이 안 됐어요. 본문에 얘가 뭘로 유명했다고 했냐면 얘가 무엇 무엇에 대한 연구로 유명하다라는 게 나왔고요. 그 연구와 선택지 안에 어떤 D였는지 어떤 애가 그게 안 맞았어요. 얘가 연구했던 것과 선택지인 연구가 안 맞았기 때문에 그 무슨 theory 있었던 건 정답이 안 됐고 그 바로 위에 C였던 것 같은데 studying으로 시작되는 게 정답이었고요. 그 다음에 54번에 얘 심리학, psychology 관련된 거 읽자마자 뭐 했을 것 같으냐? most likely 추론 문제 나왔고요. 얘 정답이 전공을 바꿨다. 이거 제 기억에 A였던 것 같아요. 전공을 바꿨다. 그리고 B가 대학을 바꿨다. 인데 대학교 바꿨다는 얘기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이상한 C랑 D는 전혀 상관없는 생뚱맞 아 뭐 상 받으려고 노력했다라는 거 있는데 그 다음 문장에 그래서 그애가 뭐 3년 뒤에 무슨 상을 받으면서 졸업했어요라는 얘기가 나오지만 걔가 상을 받으려고 아, 내가 이걸 공부하면 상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한 건 아니죠. 그냥 단순히 전공을 바꿨다라는 게 정답이 됐고요. 55번에 voodoo doll이죠. 이 인형, 이상하게 생긴 인형을 실험에 사용한 이유 물어보는 거였어요. 이 문제 조금 어려우셨을 텐데 여기에 다른 딱히 별 이야기가 안 나오고 앞부분에만 얘가 그전 했던 실험들이 뭔가 연결이 안 된다라는 느낌을 받았다. 이걸 인정할 수 없었다라는 게 앞부분에 나와요. 한 두 문장 앞이었나? 가 나오고 해당 문장 안에는 그냥 정말 이거를 가지고 이 voodoo doll이라는 인형을 가지고 이러이런 것들을 조금 더 연구했다라고만 나와요. 그래서 A, B, C, D 중에 우리 dissatisfied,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전에 실험 결과 혹 뭐 실험에 대해서 연구에 대해서 불만족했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라는 게 정답이 됐고요. 나머지 선택지가 다 너무 말도 안 됐던 거라서 그래도 요거 뭐 dissatisfied 잘 가셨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56번에 우리 오른쪽 첫 번째 문제, 실험에 참가했던 아이들 어떻게 행동을 했는가? 우리 vicious action 이라고 있었던 거 고르시면 되고요. B였는지 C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vicious가 이제 악의가 있는 뭐 그런 단어인데 밑부분에 본문에 violent란 단어가 나왔거든요. 선택지에서 violent 가지고 장난을 쳤던 게 violent to each other 이라고 나와요. 근데 서로 서로, 그러니까 애들이 한 세 명 있는데 서로 서로 애들끼리 폭력적이 된 게 아니죠. 걔네들이 부모가 이 인형한테 막 막 하는 걸 보고 그걸 가지고 이제 얘네도 인형한테 폭력적인 행동을 하더라 라는 거기 때문에 vicious action 들어있던 선택지 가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57번에 제 기억에 요거 D였던 기억인데 자, limit 일단 들어있었고요. limit 뒤에 limit로 시작하는 선택지가 두 개 있었어요. C, D 이렇게 두 개 있었는데 limit 하나는 뭐였냐면 쇼 프로그램을 limit 제한한다. 그리고 하나는 내용 무엇이 상영될지를 제한한다. In advertisement. 그래서 광고에서 어떤 게 나올지를 제한하게 만들었다라고 했던 그거 선택해 주시면 돼요. Limit what be shown in advertisement 요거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58번에 우리 단어 sufficient 쉬웠죠? enough고요. 그 다음에 deemed 무엇 무엇으로 여겨지다, 얘가 considered입니다. 그리고 독해 2, Part 2 애플 60번에 주제 무엇이냐? chemical 있었던 거 정답 가주시면 되고요.
다른 선택지 좀 헷갈리는 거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얘가 misconception 있었던 것도 오답이었고요. 어쨌든 chemical 있었던 거. Chemical 있었던 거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61번에 어떻게 하면 이 사과를 먹었을 때 이게 위험해지는가? Large quantity였는지 large amount였는지 어쨌든 양을 많이 먹으면 이것도 A였는지 B였는지 앞부분에 있었던 것 같아요. 62번에 사실이 아닌 걸 골라라. 예, only 들어있던 거 무조건 오답이죠. 얘 사과에만 있다라는 건데 그렇지 않죠. 얘 복숭아 씨에도 있고 무슨 씨에도 있고 그래서 only in apple 들어있던 거 정답이었고 63번에 어떻게 하면 우리 위험한 독을 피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였고 오른쪽 첫 번째 limit 들어있던 거 limiting intake였는지 이거 섭취량을 좀 제한한다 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 64번에 어떻게 사람들이 요거 위험한데 좀 핸들 할 수 있느냐, 이게 breakdown 들어있던 거 다 분해한다 라는 거 갔으면 되겠습니다. 65번에 degrade 문제 나왔던 거 선택지 worsen 정답이었고요. Degrade, worsen 더 나쁘게 만든다. 66번에 rich 양이 많다라는 거였죠. High 정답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독해 Part 3의 mayfly예요. Mayfly가 이름은 모르겠으나 어쨌든 근데 뭐 날파리 비슷한 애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첫 번째 문제에 특이한 이유 물어봤고요. 우리 본문에 얘가 성인으로 3일밖에 못 산다라고 했는지 이틀밖에 못 산다라고 했는지 아니면 3시간이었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laughs> 굉장히 짧은 시간을 산다라는 선택지가 있었고 그게 우리 본문에 있었고 선택지는 brief mature span이었는지 어쨌든 brief mature, mature 들어있던 거. mature 이제 성숙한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성인기가 굉장히 짧다라는 게 들어있었던 선택지가 정답이었습니다. 그리고 68번에 얘 님프 때 님프가 애벌레는 아니고 유충 시절을 이제 님프라고 하는데 이때 어떻게 underwater 수중에 안에 들어있을 수 있느냐 물어봤고요. 본문에선 gill, 걔 아가미가 있어 라고 했는데 이제 선택지에선 special organ, 특별한 기관이, 몸의 신체 기관이 생긴다 라는 게 정답이 됐고요. 69번은 nymph가 next stage로 가면 뭘 할 수 있게 되느냐, 이게 eventually can fly, 날 수 있게 된다. 본문에 마침내 날 수 있게 돼. 뭐 요런 게 들어 있었어요. 그 다음에 70번에 예, 성인이 돼서 이제 이상한 이름이었는데 하여튼 뭐 그 이름이 돼서 정말 짧은 기간밖에 못 사는 이유 물어봤고요. Unable to eat. 이렇게 2년 동안 먹었던 거 영양분 축적한 걸로 살고 죽는다. 예, 먹지 못한다 라는 게 본문에 있었기 때문에 unable to eat 가주시면 되고요. 걔네들이 사는 환경으로 알 수 있는 거 물어봤던 게 이제 impeccable, clean 들어있던 거 정답이었습니다. Impeccable 하면 흠잡을 데 없는 이란 뜻인데 clean과 관련된 게 ABCD 중에 그거 하나 있었어요.
C였던 기억인데 어쨌든 clean 들어있던 거 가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72번에 우리 shed라고 하는 동사 동의어 물어봤죠. Shed their skin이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껍질을 벗는다. 그래서 remove가 정답이었고요. 그 다음 73번에 attract. 얘네들 알을 낳으면 그 알이 attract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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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을 끌어당긴다. 걔네들이 거기에 몰려라는 게 이제 본문에 나왔던 attract 빈칸 문장이었고요. 우리 선택지에 bring 정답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걔네들 데리고 온다. bring. Part 4의 letter. 자, 편지 보낸 이유 물어봤고요. Ask her to provide a venue for 어쩌고저쩌고 무엇 무엇 할 수 있는 장소를 좀 요청을 하려고. 여기에서 이제 문제 됐던 게 학생들을 데리고 hospital로 오세요도 아니었고 너 와서 헌혈해도 아니었고 우리가 너네 학교에 가서 그 blood drive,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헌혈차죠. 헌혈차 좀 설치해도 될까라고 물어보는 거였기 때문에 provide a venue, 장소 제공을 요청하려고가 정답이 됐고요. 75번에 헌혈하면 애들이 뭘 할 수 있게 되냐. 근데 뭐 뭐에 대해서 배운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거 아니고 help them to give back to community. 우리 애들이 자기네들 공동체에 보답할 수 있게 된다. 기여할 수 있게 된다. 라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제 기억에 이거 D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76번에 meal time. 걔네들 점심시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으냐. 더 많은 애들이 헌혈을 하러 온다. 그래서 more people 있었던 거. To donor이었는지 모르겠어요. more people 있었던 거. 그래서 걔네들 그 시간에는 원래 3대 설치하던 걸 5대로 추가 설치한다고 했었죠. D가 오답이었던 것 같아요. D에 원래 있었던 애들 그 버스를 철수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반대로 더 많은 애들이 헌혈을 하러 옵니다가 정답이 됐고요. 그리고 77번 오른쪽 첫 번째 16살인 애들이 헌혈을 하려면 뭘 해야 되는지 permission 들어가 있던 거 가시면 됩니다. 제 기억에 D였거든요. 근데 원래는 17살 때부터 헌혈이 가능한데 원하면 부모님이 허가해준다는 서류를 가지고 오면 된다. 그래서 permission 들어있던 게 정답이었고 78번에 전화하면 무슨 일이 생기냐. Plan the 뭐 event. 우리 같이 이제 이 이벤트를 할 계획을 세우게 되겠죠. 그래서 그게 정답이 됐고 plan 들어있던 거 확실해요. 근데 그 뒤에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어요. plan 어쩌고. 그래서 여기까지였고 79번에 partnered with hospital. 요게 이제 밑줄 친 partnered의 문장이었고 partnered 우리 connected 정답이 됐겠죠. Combine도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combine은 두 개를 합쳐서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이 A반과 B반을 합쳐서 하나의 C반으로 만든다던가 이런 게 이제 combine이고 얘네들은 우리가 이러이런 병원과 연계해서 이런 헌혈차를 운영하고 있어 이기 때문에 connected 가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80번에 run the Blood drive였죠. 그래서 run 당연히 move 아니고요. operate 운영합니다. 라는 operate가 정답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청취 이제 요 방송 끝나고 저녁 먹고 다시 한번 복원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 카페에 이제 올려드리잖아요. 문법 정리본. 그 아래에 청취 질문을 올려주시면 좀 디테일하게 또 이제 나중에 생각나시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올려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고요. 다들 저녁 잘 드시고 저는 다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할게요. 자, 안녕.